노후 뱃살 방치하면 위험합니다. 나이 들수록 살이 찌는 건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노후의 뱃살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의 출발점이 됩니다. 심장병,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부터 관절 통증과 낙상 사고까지 방치하면 건강한 노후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약 세 명 중 한 명이 비만이고 특히 여성 노인 사십 퍼센트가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이십오를 넘는다고 합니다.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어나는 근감소성 비만이 많아 체력은 떨어지고 생활 자립도 위협받습니다. 비만은 혈압과 혈당을 높여 합병증을 불러오고 무릎과 척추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근육이 부족한 상태에서 살까지 찌면 활동은 위축되고 삶의 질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해답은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첫째, 균형 잡힌 식사, 단백질, 채소, 통곡물을 충분히, 기름진 음식은 줄이기. 둘째, 꾸준한 운동, 걷기, 수영 같은 유산소와 근육을 지키는 근력 운동을 병행하기. 셋째, 생활습관 개선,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활동이 효과적입니다. 노인의 뱃살은 방치하면 병이 되지만 조금만 생활을 바꾸면 건강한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체중이 아니라 근육과 활력입니다. 공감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